와!
제가 오늘 NCT DREAM 앨범이 오늘 나왔죠, 이거?
네, 오늘부터 판매였어요.
네. 어제 음원이 풀리고 오늘 이제 앨범 판매가 시작돼가지고 저희가 두 개를 빠르게 사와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선물로 드리기 위해서 두 개를 사왔습니다.
위핫 위영.
한번 일단 까보도록 할게요. 두 개 다 까서
칼 안 써요 이제?
안 써보려고 했는데 그냥 괜한 객기였고요.
실패. <laughs>
이게 약간 그 홀로그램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화면 보이나요?
네.
이게 좀 빛나는 게 있어요. 애들이 이번에 머리색이 되게 예뻐요.
화려해요. 파워에이드.
한번 열어볼게요.
CD 되게 예쁘다.
이 모래사장? 그런 느낌이에요.
백사장.
약간 사진이 껴있는 것 같은 착시를 일으키지만 그냥 종이입니다.
<laughs>
프린트예요. 아이들의 뒷모습이 있고요. 뭔가 되게 청춘이면서 어린 아이들 같은 느낌이.
제노야, 제노는 왕자님이지.
근데 애들 다 그냥 왕자님 같아요. 이번에 그리고 천러랑 이게 뭐야, 지성이. 천러랑 지성이가 머리색을 되게, 그러니까 빨간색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많이 볼 수 있는 머리색인데, 예, 그쵸.
해찬이 그리고 빨간색 하기도 했었고 127에서 했었어.
근데 127에서 했었나? 아니다. 127에서 했었지.
마처 때도 근데 약간 갈발.
맞아. 근데 이제 이런 완전 백발이나 아니면은 이런 쨍한 보라색, 쨍한 파란색은 많이 안 하니까.
저 파란색 있잖아요.
네.
그 사람들이, 그 아이돌들이 파란색 머리 하면 약간 블루 블랙 같은 느낌인데 저렇게 정직한 파랑이 정말 오랜만이에요.
여기 포토카드가 슬쩍 저에게 고개를 빼꼼 내밀었는데, 네, 저도 안 봤어요, 근데.
근데 저는 안 봤거든요?
못 봤어요.
저도 못 봤어요.
있는지 몰랐어요. 포토카드 있겠죠?
<laughs> 빼꼼 나와있길래 살짝 숨겨놨어요. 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진이 모래사장에 꽂혀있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사진이 크지는 않군요.
네. 약간 여백의 미가 좀 여백인 듯 아닌 듯한 모래사장 여백이 있어요. 그리고 가사는 손글씨예요. 제 생각에는 왠지 멤버들이 쓴 것 같아요.
애들이 쓴 것 같아요.
네. 마크가 뭔가 날이 갈수록 다르게 커가는 것 같은 느낌? 확실히 그 옛날의 소년 같은 느낌을 좀씩 소년 티를 벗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아직 어리지만. <gasps> 진짜 너무 파워에이드 아니에요? 파워에이드 뿌렸어, 머리카락에 그냥.
난 옆에 제노.
제노가
입헌군주제 알아? 입헌군주제? 입헌군주제가 있었다면 제노가 왕이야.
진짜 제노는 왕이 될 상이에요.
런쥔이도 머리색 예뻐요.
인준이가 약간 분위기가 되게 화보 같은 이런 약간 앤티크한 느낌으로 화보를 찍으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슈퍼스타 이해찬 씨.
이거 약간 좀 약간 그 옛날 Fly to the Sky 느낌도 조금 나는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약간 그 멀리서 찍은 해외 파파라치.
맞아. 약간 앨범 자켓이라기보다는 진짜 그냥 되게 편하게 쉬고 있는데 찍힌 느낌?
이게 진짜 앨범 자켓이네.
아, 진짜 예쁘다. 근데 너무 예쁘다.
포카치.
머리에 포카칩을 썼어요. <laughs> 첫 번째 앨범에는 누가 나왔을까요?
이게 내가 저번 드림 앨범 샀을 때 맨 처음에 나왔던 애가 인준이었어요. 근데 인준이랑 인연이 좀 있는 것 같아.
저는 제노 예상해봅니다.
그러니까 잠깐만. 그러니까 첫 번째 인준이, 그리고 두 번째 해찬이.
그러면은 포카를 한번 뒤집어보도록 할게요. 뭐뭐 했죠?
내가 인준이랑 해찬이.
저는 제노, 마크. 시선님은?
저는 마크 해찬.
이게 첫 번째예요.
마크는
시선이 맞춘 거죠? 일단 반은 맞췄어.
대박.
그리고 두 번째.
지성이.
아, 지성이. 뒤에는 이렇게. 아, 귀여워.
꼬물꼬물 뭐라고 써져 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 그림 미쳤어.
새예요?
뭐야 저게? 갈매기인가?
요정 같지 않아요? 뭔가 요술봉 휘두르는? 토끼 요정?
잠깐만요. 토끼 요정? 애들이 그렇게 진지하게 토끼 요정을 그렸을까?
여기는 악어.
진짜 없었네.
귀여워. 사인에 해가 그려져 있어요.
웃음 웃음. 지성이 닮았어요.
지성이 사인 진짜 귀엽죠?
지성이 닮았어요. 오늘 저희 언박싱 얼마였죠? 가격이?
이거 두 장 합쳐서 29,000 얼마.
그러면 하나당 거의 한 16,000, 15,000 얼마, 아, 14,000 얼마. 많이 비싼 건 아니네요. 그냥 딱 근데 그냥 딱 들어있을 것만 들어있는 느낌?
네.
딱 그 정도여가지고 그냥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어땠어요?
저는 애들은 이쁜데 왜 애들을 안 보여주는 걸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백의 미가 좀 많았죠.
네.
16,500원이네요, 핫트랙스.
아마 지금 할인가 적용돼서 싸게 산 것 같아요.
네, 핫트랙스에서 16,500원. 저희 오늘 NCT DREAM 앨범 언박싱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얼굴을 좀 크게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래요.
아까 제가 막 언박싱 좋아요 했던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아무래도 이게 앨범이 막 엄청 큰 것도 아니라서 좀 얼굴을 크게 보고 싶은 마음이 조금 있을 거예요. 팬분들은 아마 더 그렇지 않을까. 다 똑같으니까요.
맞아요. 네, 제가 그래서 사실 어제부터 조금 삐뚤어져 있어요.